자, 안녕하세요. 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자, 음, 오후 열한 시입니다. 자, 이제 광복절인데, 음, 좀 가볍게 영상을 제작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제 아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보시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삼월 달부터 제가 분명히, 어, 이 감사보고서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하더라도 주가는 빠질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해드렸고, 실제로 거래 정지가 될 수 있다는 종목을 서른 종목을 이야기해드렸는데 스물여덟 종목이 거래가 정지됐어요. 그쵸? 자, 지금 여러분들 이제 의견 사유가 감사보고서를 거절했죠. 반기보고서 분명히 뭐라고 했어요? 제가 말씀드렸던 그대로 시나리오대로 이어지고 있잖아요. 제가 했던 말은 딱 하나 했죠. 이 전자공시사항을 보게 되면 분명히 뭔가 이 주주총회를 미룬 이유가 있을 겁니다 라고 해서 말씀드렸잖아요. 그쵸? 항상 이면에 있는 사실에 우리는 집중할 수 있어야 됩니다 라고 해서 말씀드렸어요. 그쵸? 자, 이 주주총회에 대한 부분을 제가 꼬집어서 이야기 드릴 때 팔월 십삼일 날로 예정돼 있던 이 주주총회를 왜 구월 십삼일로 연장을 하겠습니까? 반기보고서에 대해 의문을 분명히 제시를 할 거다라는 거예요. 일단은 여러분들 뭐 관리 종목으로 지정돼도 거래는 됩니다. 다만 내년에 이 부분이 다시 한 번 더 한정의 의견을 받아들이게 되면 그때는 진짜 거래 정지가 됩니다. 테라사이언스와 웰바이오텍을 기억하실 겁니다. 자, 일단 제가 즉각적으로 계속적으로 매도에 대한 의견을 말씀드렸고, 실제로 여기서는 자, 이제 반등 올 거예요. 그죠? 실제로 반등 왔죠. 정확한 시즌에. 자, 여러분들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타짜안 교수, 여러분도 파이팅 하겠다는 뜻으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꾹 누르시게 되면 타짜안 교수 많은 힘이 됩니다. 이제는, 이제는 손절할 타이밍 아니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은 우리는 무엇을 봐야 되냐면, 이들 상상인 저축은행과 상상인 플러스 저축은행이 분명히 반대매매, 대주주가 손으로 팔게 되면 시장에서 의심을 할 거니 결국은 뭐라고 했어요? 반대매매를 통해서 디와이디는 삼부토건을 담보로 해서 대출받은 그 부분을 정리하기 시작할 겁니다라고 했어요. 그죠? 왜? 어차피 관리 종목이 지정되게 되게 되면 저축은행에서는 이 부분을 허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미리 짜놓은 고스톱이라고 했습니다. 그죠? 자, 여러분들 지금 손절할 타이밍 아니에요. 아니에요. 근데 조금 더 떨구긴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냉정하게 제가 이 부분에서 피할 수 없었다고 한다면 우리는 마지막 V자 반등이 나오는 그 타이밍을 고민해야 될 겁니다. 자, 일단 영상 집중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백문의 불여일견인데 영상 한번 제가 언제부터 찍었는지 보여드릴게요.
아마 저에게 쌍욕이라는 걸 제가 제일 많이 들었어요. 왜 그러냐면 삼부토건을 다 간다 간다 우크라이나 이야기만 할 때 삼월 이십일일 날 이거 웰바이오텍 테라사이언스 연결돼 있어서 조심해야 된다. 그죠? 계속적으로 이야기해드리고 여기서는 뭐, 어, 디와이 리일준 입 열었다. 포기한다. 어? 삼부토건을 포기할 거다. 근데 마지막 꼼수를 쓰면서 대출을 받아서 밀어 넣어버리죠. 자, 그러다 보니 제가 최근 들어서 삼부토건, 삼부토건, 그죠? 계속적으로 이렇게 썸네일 강하게 쓰면서라도 여러분들 한 분이라도 이걸 좀 알았으면 좋겠다. 계속적으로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자, 간단히 한번 볼게요. 자, 일단 뭐 최근 십일 일 전 영상 봅시다. 천삼백구십 원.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 한 분이 정말 힘들다는 이야기를 해서 제가 목이 좀 메입니다. 자, 이때 제가 십일 일 전에 초긴급 심장마비 소식 발생됐다. 우크라이나 건에 속으시면 안 돼요. 다시 한 번 더 마지막으로 얘기해드렸던 부분이에요. 간단히 영상 보도록 할게요. 자, 전자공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음, 과거에 담보대출을 일으켜서 틀어막았죠. 그죠? 자, 그 부분보다 최근 거 한번 볼게요. 자, 주주총회를 이들은 열려고 했었죠. 그죠? 언제 언제였습니까? 자, 볼게요. 정정전은 팔월 십삼일이에요. 지금 국회에서 지금 어, 엄청나게 지금 이슈가 등장하고 있죠. 근데 중요한 건 반기보고서를 제출해야 되는 날짜가 지금 도래하고 있다는 건데 팔월 십삼일이 언제죠? 대략적으로? 그쵸? 반기보고서 앞뒤로 하루 이틀 선이에요. 그러면 팔월 십삼일이 언젠가 우리 한번 돌이켜봅시다. 이거 여러분들 미리부터 말씀드리는데 매번 이 부분에서 도와드렸습니다. 자, 지금 볼 때 어, 시간을 볼까? 팔월 십삼일이면 이 부분이네. 그러면 우리가 좀 봐야 될 부분은 하나, 둘, 이 구간대. 보통 이 구간대를 우리가 설정을 하거든요. 반기보고서를 제출해라. 근데 이 바로 직전에 주주총회를 하기 위해서 했었는데 일로 넘겨. 자, 어디로 넘겨버리죠? 구월로 넘겨버리죠. 자, 이걸 보게 되면 뭔가 꺼림직한 걸 보이지 않으세요? 그쵸? 한 달 후 뭐죠? 반기보고서 안 나올 수도 있다는 걸 전제 조건을 깔아야 돼요. 미리부터 말씀드립니다. 순간적으로 어떤 낌새가 보였을 때는 제가 이 회계법인을 통해서 예, 여러분들 빨리 제가 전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제가 미리부터 경고를 해드렸습니다. 그쵸? 근데 천삼백구십오 원? 지금 또 더 돌이켜면 와, 이때가 좀 생각이 나네. 이런 생각하시죠? 자, 분명히 근데 최근에는, 최근에는 예, 증권사 목표 주가 떴다는 내용으로 해서 갑작스러운 호재 발생했네요 라고 해서 영상을 마지막으로 시작하면서 여기서 때리지 마세요. 분명히 이 부분에 대해서 반등은 올 겁니다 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게 나오면서도 보면요, 시간에서 사실 어떻게 됐습니까? 올랐죠. 이게 무슨 뜻인지 아세요?
이미 기다렸던 악재라는 겁니다. 자, 우리 이제는 자, 과거의 테라사이언스와 웰바이오텍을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그죠? 제가 이 종목도 분명히 이때부터 한정의 의견, 그리고 이 타점 타점 나왔을 때마다 다 도와드렸어요. 웰바이오텍 역시나 지분 구조가 엮여 있는 기업입니다. 자, 일단은 마지막까지 끌고 가게 되면 분명 이런 상황이 나올 수 있어요. 내년 삼월. 근데 지금은 우리가 손절할 때는 아니다. 다시 여러분들께 제가 강력 매도를 외쳤던 건 한 분 한 분 시장에 낙오자도 없는 그런 시장을 꿈꾼다. 이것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께 안 되라고 해서 영상을 왜 찍겠습니까? 개인 채널 만들어서. 사회시장에 낙오자 없었으면 좋겠다. 주식 투자로 실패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 뜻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 부분 이렇게 하시죠. 지금 혹시 현금을 좀 보유하고 계신지요? 네. 이제는 우리가 비중을 확대하고 축소하는 걸 여러 번 해야 될 때입니다. 이들의 의도 다 맞춰냈죠. 자, 반드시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누르시고요. 눌렀다는 뜻으로 저 개인 번호를 한번 남겨볼게요. 진지하게 말씀드립니다. 자, 공일공 사팔이이 팔칠공육. 자, 저 개인 번호입니다. 개인 번호예요. 개인 번호. 자, 삼부토건 평단가, 수량, 그리고 현금 보유 여부를 적어서 보내주십시오. 제가 여러분들 손실난 부분은 전부 다 메꿔드릴 수 있, 있게 하겠습니다. 다만 또 돌아오지 못할 강을 건너려고는 하지 마세요. 타점 잡으면 됩니다. 약손실이라도 나가야죠. 우크라이나 거는 우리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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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반 미친놈들의 유튜버들 때문에 지금 힘들어진 거 아닙니까? 그쵸? 자, 진심으로 말씀드립니다. 주변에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고요. 주식 투자 다시 한, 다시 한번 해봅시다. 예, 아시죠? 예. 기다리겠습니다. 네.